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노베이션을 말씀드립니다. 자, 이노베이션이 주가가 좀 변하고 있죠. 그리고 이 주가를 움직이려면 재료도 좀 나오고, 그리고 언론의 어떤 홍보 플레이도 좀 있고, 뭐 그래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만은 이 홍보권의 상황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, 여러분. 자, 요 부분을 한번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좀 변화를 만드는 것 같죠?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. 물론 이제 수급 상황은 제가 이미 그 CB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, 어쨌거나 지금은 변화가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 말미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라겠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세한 거 그리고 궁금한 거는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어요. 네, 꼭 이노베이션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안 주시는 분 대비해서 훨씬 더 나으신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정보도 받으실 수 있고요. 네. 자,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지금 이와 같이 그 양봉 패턴을 좀 만들었어요. 네, 이거는 여러분 가만히 보시면은요, HLB 이노베이션에 대해서 그 재료가 나온 걸 좀 보셔야 돼요. 6월 5일 날 재료가 나왔는데, 자, 여러분 요렇게 그 나와 있죠? 네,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거 익히 우리가 아는 재료기는 합니다. 아스코에서 고형암 대상에서 발표가 좀 있었죠. 그죠? 근데 요게 사실 거의 똑같은 재료예요. 똑같은 기사입니다. 이를테면 찍어보면 요거죠. 요거. 그리고 그 다음 재료도 찍어보면 요거예요. 같은 기사입니다. 그죠? 네, 같은 기사. 그리고 그 다음 것도 한번 볼까요? 네, 요것도 마찬가지예요. 자, 그리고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지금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골자는 그거예요. 지금 이와 같이 똑같은 재료에 대해서 여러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얘기는 사측에서 주가 관리를 좀 하겠다는 의도예요. 그죠? 네. 사측에서 주가 관리를 하겠다는 의지입니다. 그러니까 주가를 그냥 방치할 수 없다. 좀 올려보겠다. 네, 이런 의도가 있다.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된다. 예, 이 말씀을 제가 먼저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네, 물론 여러분 내용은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려서 잘 아실 겁니다.
그죠? 네, 요거 아닙니까? 그죠? 네, 요건데, 결국 이제 여기서도 다 나와 있듯이 코호트 3개가 완료가 됐다. 하나 정도 남았다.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이상으로 올라가는 단계다. 막 그 내용이고 first in class를 기대한다. 막 그런 재료예요. 자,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재료입니다. 그죠? 네, 다 알고 계시잖아요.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려서. 근데 이 재료를 언론에 이렇게 그 여러 언론에 흘린다는 거는 그만큼 주가 관리를 하겠다는 거죠. 주가 관리를 하겠다는 거고, 결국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10위권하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나중에 이제 뭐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어요. 네, 하지만 내년도 1월에 10이 또 등장할 수 있잖아요. 1월 21일부터 그 전환사채 청구 기간이 도래하기 때문에. 주가를 만들어 놔야죠. 만들어 놔야지 이 전환사채도 좀 팔아먹을 거 아닙니까? 또 이게 또 잘 팔려야 또 다음에 10이 발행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될 수 있는 거고요. 또 더더욱이 이제 이노베이션 자체가 시총이 작기 때문에 올리려면 쉽게 끌어당길 수 있단 말이에요. 가볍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러한 부분들을 보셔야 돼요. 지금 차트상에서도 확인이 되지만 지금 가격대 위쪽에 뭐 이렇다 할 매물이 있습니까? 예전에 거래 많이 된 거는 지금 가격대 밑이고요. 여기 정도 거래가 좀 남아있는 거, 그죠? 네, 요거는 그렇게 거래가 많지 않았어요. 여기는. 그죠? 여기만 뚫어내면은 아주 쉽단 말이에요. 지금은 핵심은 결국 위쪽으로 좀 올려서 작업을 좀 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좀 봐야 되지 않나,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더군다나 지금 현재 HLB 그룹주들이 좀 신통찮잖아요. 그러니까 이 HLB 그룹주 중에서 신통치 않다면 하나 정도는 좀 띄워줘야죠. 전부 다 HLB 그룹이 엮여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HLB가 지금 현재 못 간다고 한다면은 다른 그룹주 중에서 끌어당기는 어떤 선두주자를 만들겠다는 의도, 네, 이런 게 있지 않나, 저는 그렇게 봅니다. 또 시총이 작은 걸 골라야 쉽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. 그죠? 그겁니다. 그래서 베리스모건의 모멘텀이 있는 지금 이노베이션을 좀 끌어당기겠다는 HLB그룹의 의지가 아니냐, 이렇게 생각이 되고, 뭐 양념거리는 만들려면 충분히 다 계속 만들 수 있잖아요. 이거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모릅니다. 하지만 뭐 성공하기 전까지, 실패하기 전까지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항상 오른다는 것을 생각하셔야 되고요.
HLB 같은 경우 삼각합병으로 대시세를 냈듯이 그런 건으로 바람을 잡아서 이노베이션 주가를 또 끌어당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과거하고는 좀 변화된 지금 이노베이션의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언론 홍보, 소위 언플이라고 하죠. 언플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. 자, 저는 이 부분에 주목하셔야 된다고 보여져요. 네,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? 네, 그래서 이 언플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건과 관련한 것이 나오면 제가 막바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고 판단을 드릴 거예요. 자, 이노베이션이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만이 좀 더 빠르게 정보를 취득하실 수 있고요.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세요. 네, 이노베이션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꼭 문자를 주시면 안 주시는 분들과는 좀 차별화가 되게끔 제가 여러분들 많이 도와드릴 겁니다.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. 네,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. 지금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래서 대박주입니다. 대박주. 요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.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AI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. 네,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가격대는 1,000원에서 5,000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. 예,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. 예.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700억에서 한 2,000억 정도. 예, 어떻겠습니까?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. 네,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, 투자 기간은 한 2 내지 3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. 네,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, 자, 그렇게 보고 있고요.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? 네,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자, 차트는 자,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. 적당히 눌렸죠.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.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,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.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, 월봉 차트는 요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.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. 자, 그거 지금 현재는 목표는 더블 정도, 네, 요 정도 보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?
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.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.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IPO 건이라든가 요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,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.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. 네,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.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. 네, 이해가 되시죠? 네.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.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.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. 네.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. 네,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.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. 네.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, 이런 얘기죠. 그죠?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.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, 이런 얘기예요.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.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AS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. 네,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